네, 오늘이 5월 23일입니다. 자, 여기는 산 입구 주차장입니다. 자, 이제 며칠만 있으면은 6월이잖아요. 지금쯤 야산에는 어떤 나물들, 먹을 수 있는 나물들이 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몇 발자국 이제 움직이면은 야산이죠. 자, 여기 처음에 이제 산으로 올라가는 길목에 자, 얘가 있네요. 얘는 뭘까요? 얘는 누리장나무입니다. 누리장나무가 있고요. 또 여기 오가피나무도 한 그루 있습니다. 자, 오가피나무죠. 자, 여기서 몇 발자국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야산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기는 뭐가 있나요? 여기는 꿀풀과 산박하가 이렇게 나 있어요. 자, 산박하입니다. 박하향이 은은하게 나는 산박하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니까 여기 올라오자마자 산삼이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자, 산삼일까요? 아니죠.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나면은 이건 오가피죠. 오가피입니다. 자, 여기 또 이게 뭡니까? 낙엽송. 상당히 예쁘죠? 그리고 여기 녹용에 버금간다는 칡순들이 많이 올라왔네. 자, 보약재료, 몸보심이 좋다는 자, 갈룡이죠, 갈룡. 칡순. 기력회복에 상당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릅나무가 이제 새 가지고 먹을 수는 없는데 참두릅도 있어요. 자, 그런데 얘네들이 이제 쑥부쟁이인데 얘네들 나물하기 딱 좋아요. 좀 쓰니까 데쳐서 우려낸 다음에 나물 하시면 좋은데, 이쪽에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얘네들이 미국 쑥부쟁이죠. 고라니도 많이 뜯어먹은 것 같은데. 그런데 여기 등골나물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세요. 얘가 등골나물입니다. 어? 근데 왜 잎이 그래? 이상하다? 그러실 거예요. 자, 이 모양이 이렇습니다. 마주 나는데 각도가 조금 틀어졌어요. 넓은 쪽이 한 150, 150, 그죠? 좁은 이쪽은 한 100도 그 정도로 해서 이렇게 엇나 있네요. 얘는 등골나물인데 미국 등골나물입니다. 자, 잎이 요렇게 생겼어요. 잎 모양이 영아자 잎하고도 좀 비슷하죠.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 끝이 좀 빼쭉하죠. 그리고 상당히 넓은데, 자, 우리 들에 나는, 우리 산에 나는, 아니 우리 등골나물이라고 할게요. 우리 등골나물도 여기 있습니다. 얘가 이제, 자, 얘가 나물로는 좀 써요. 나물로는 좀 써도 약재로는 1등급입니다. 얘는요, 한방에서 중풍, 고혈압, 또 폐렴, 약재로서 아주, 예, 아주 훌륭한 1등급 약재예요. 자, 지금 보면 줄기가 이렇게 올라올 때는 솜털이 많이 묻어 있죠. 나중에 이 솜털이 없어지면서 검은 점들이 생깁니다. 저 줄기에. 자, 얘가 바로 우리 등골나물이에요. 그러면은, 자, 얘는 미국 등골나물. 잎 모양이 틀리죠? 자, 멀리서 한번 모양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기 얘가 미국 등골나물, 그 다음에 이쪽에 얘가 우리 등골나물. 자, 이 모양이 자, 너무 많이 틀리죠. 얘는 이제 나중에 꽃이 아주 뭉쳐가지고 엄청나게 피고요. 얘는 자주색으로 아주 예쁩니다. 꽃이 뭐 송이송이 이렇게 펴요. 상당히 예뻐요, 얘도 꽃이. 자, 얘는 우리 등골나물, 얘는 미국 등골나물. 자, 이해하셨죠? 자, 여기 야산이지만 이제 여기 올라온 게 몇 발자국? 10발자국도 안 돼요. 저 주차장에서. 그런데 먹거리가 상당히 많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게 미국 쑥부쟁이들도 있고, 쑥도 지금 구근종 그래도 채취해서 여기 야산에 있는 이 취들은 채취해서 떡하면은 아주 좋겠어요. 자, 조금 더 일단 카메라를 안 끄고 원샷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 이게 뭐야? 이건 박주가리죠? 박주가리가 있고요. 이게 고라니가 뜯어먹은 것 같아요. 여기 고라니. 자, 여기 입맛 돋궈주는 좀 쓰지만 우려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애들이죠. 얘네들도 자, 고들빼기인데 이 고들빼기 상고들빼기죠. 여기도 있네. 상고들빼기. 이야, 여기 이게 뭡니까? 미국 쑥부쟁이. 그리고 저쪽 이게 이제 쑥부쟁이고요. 저쪽으로 보면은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무슨 수염? 왜 생각이 안 나지? <laughs> 자, 조금 이따 생각나면 말씀드릴게요. 무슨 수염인데? 자, 있고요. 와, 제가 엊그저께 엄청나게 찾아 헤맸던 걔네들이 여기 있네요. 이게 엉겅퀴인데, 여기 보세요. 보라색 엉겅퀴가 여기 있네. 여기 와서 찾을걸. 야, 여기 토종 엉겅퀴가 있습니다. 자, 얘는 한 1, 2년 어린 개체고요.
이런 애들 씹어다다가 텃밭 있으면은 심어 놓으면은 평생 뭐 나물로 쌈으로 먹을 수 있는데, 여러 가지 효능이 있어 가지고 너무너무 귀한 그런 약재입니다. 근데 이쪽에 있네요. 이게 이 큰 놈이 하나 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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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나무 속에서 이렇게 숨어서 자라고 있어요. 이야, 여기 보세요. 얘는 한 50cm 정도, 60? 한 2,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자, 이게 토종 엉겅퀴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얘를 찾느라고 고생했는데 여기 이렇게 있네요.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찾은 것보다는 좀 못하네요. 근데 얘하고 얘하고 두 개체가 여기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조금 아까 걔가 생각났어. 예, 까치수염. 얘가 까치수염이에요. 예, 얘가 까치수염. 이제 생각났어요. 얘는 이고들빼기고요. 이고들빼기, 상고들빼기라고도 하는데 엄청 쓰죠. 여기가 뭐가 보이나. 여기 쑥이 아주 좋아요. 쑥도 좋고, 여긴 상당히 여기 낙엽송인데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멀리서 봐도 낙엽송이 많이 있어요. 자, 여기 뭐가 또 보이는데, 여기는 칡순들이 되게 엄청나게 많아요. 칡순. 와, 저기 진짜 나물 중에 야생에서 나는 자연산 저기 취들이 보이네. 여기 취 보세요. 취도 이런 거 지금 아주 부들부들해요. 먹을만한데요. 만져보니까. 와, 저기도 있고. 자, 이쪽으로 못 가고 이쪽으로 돌아서, 자, 또 볼게요. 여기도 취가 있잖아요. 여기. 자, 이런 거 채취하셔야죠. 이런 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이런 거 마트에서 이런 거 못 사요. 이거 완전히 참치인데 향이 엄청 좋죠. 자, 이 참치. 한 끼는 충분하겠어요. 여기서만 채취해도. 여기도 참치가 있잖아요. 자, 여기도 참치가 있고. 자, 조금 멀리서 한번 볼까요? 자, 참치 엄청나죠? 저 고급스러운 나물, 이런 거 채취하러 한번 나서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채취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쑥이 너무 떡하기 좋은 쑥이 너무 많아요. 야, 쑥이 엄청나게 많아. 뭔가 내 눈에 스쳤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뭐가 스쳤는데? 야, 쑥 엄청 좋아. 쑥이 엄청 좋아요. 자, 그런데 이 쑥 있고 여기도 있네. 이게 뭐라 그랬죠 아까? 잘 보세요. 얘가 바로 등골나물인데 무슨 등골나물? 미국 등골나물이에요. 미국 등골나물. 자, 미국 등골나물이 있고요. 자, 이건 너무 어려서 별로 가치가 없고, 어우, 쑥이 너무 많아. 쑥이 저기서 쑥, 저쪽에 쑥. 아, 쑥이 떡하기 너무너무 좋아. 아, 자, 여기 얘네들은 이제 산초인데, 산초는 저 위쪽에, 저 위에 지금 보이는 게 상당히 큰 개체가 있으니까, 자, 거기서 소개하도록 하고, 아, 여기 쑥도 많고 미국 쑥부쟁이도 많고 그렇네요. 자, 보세요. 와, 갈룡도 많고, 갈룡. 자, 이런 걸로 몸보심하면 돼. 와, 여기 또 뭐가 보여요. 이게 우리 등골나물. 자, 얘네들이 나중에 이제 이 솜털이 없어지면서 여기 점이 생깁니다. 지금 점이 생기려고 그러네. 우리 등골나물인데, 얘 또 있고 여기도 조그만 게 올라오고 있네. 그런데 그 옆에, 야, 이거 보세요. 이게 뭡니까? 아, 순이 아직 나물하기 좋아요. 자, 얘네들은 땅두릅이죠. 땅두릅. 자, 땅두릅. 땅두릅 이런 거. 자, 부들부들하기 때문에 나물 할 수 있고요. 아, 여기가 등골나물이 많네. 여기도 있네. 등골나물이 있고, 또 여기도 등골나물이 있어요. 여기도 등골나물. 자, 올라갑니다.
자, 쟤는 뭔가요? 얘는 고들빼기죠? 아, 고들빼기. 아, 가만있어 봐. 조금만 더 올라가 볼까요? 여기 저 밑에서 제가 이 나무를 봤죠. 자, 커다란 산초가 있어요. 여기 산초 엄청나게 커요. 와, 산초 향이 독특해서 호불호가 있긴 있어요. 산초. 산초 밑에는 미국 쑥부쟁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저쪽이 다 미국 쑥부쟁이. 야, 그런데 여기 얘가 있네. 독초라고 하는데, 자, 자리공이죠. 미국 자리공이 꽃을 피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네. 얘도 데친 다음에 충분히 우려내서 나물로 하면은 좋고 묵나물 괜찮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 아, 독성이 있으니까 조심해야죠. 자, 와, 엄청나게 붉어요. 자, 이제 여기는 지금 한 20, 30m 올라왔으니까 또 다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다른 쪽으로 또 갑니다. 한 50m 정도 더 올라왔더니 여기는 취도 있고요, 고사리도 있고요. 여기 취가 보이죠? 이런 애들이 다 취입니다. 취하고 여기 산딸기하고 막 섞여 있네요. 여기 이런 애들이 다 취죠, 취. 자, 저는 취는 별 생각이 없는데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딱 꺾입니다. 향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나물로도 너무 훌륭합니다. 저는 이제 취를 많이 먹었으니까 일단 뜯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럼 이쪽은, 자, 이게 뭐야? 고사리가 있는데요. 고사리가 많이 펴버렸어요. 고사리가 상당히 많이 폈네요.
이런 애들은 아직 먹을만하죠. 아주 부드럽게 탁탁 꺾이네. 자, 고사리들. 와, 여기 왕치가 있네. 왕치. 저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큰 참치인데 이게. 와, 꺾지 않겠습니다. 자, 얘는 고사리가 얘는 피긴 이제 필라고 그러네. 자, 똑 끊기면은 거기는 부드러운 거죠. 자, 한 10분 정도 채취했는데 고사리도 꽤 먹을 만큼 채취했죠. 자, 씨는 엄청나게 아직도 많아요. 아, 이제 5월 말 곧 여름이 시작된다는 6월이 되지만 아직 야산에는 고급 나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번 주말에도 나물 채취를 하시기 위해서 한번 산에 한번 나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이상입니다.